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아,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한 끼를 해서 드실 수 있는 오므라이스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 오므라이스에 토마토 소스를 이제 곁들여서 어, 해보려고 하고요. 요즘에 또 오므라이스가 어, 트렌드가 왜 회오리 달걀로 위에다 얹어주잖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그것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기대되시죠? 네, 토마토 소스 오므라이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볶음밥에 들어가는 재료는요. 이제 여기에 피망, 양파, 당근, 이제 파, 마늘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저는 어, 즉석밥을, 이제 찬밥이 있으면 그걸 하셔도 되고요. 즉석밥이 있으시면 간편하게 그냥 볶는데, 이 즉석밥을 활용해서 할 경우에는 이제 렌지에다가 돌리지 않고 그냥 이거를 볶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 새우, 이것도 이제 칵테일 새우들 왜 냉동해서 넣어 놓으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칵테일 새우를 쓰면 손질할 게 없어서 간편하게 한 끼 드실 수 있어서 새우를 넣은 볶음밥을 할 거예요. 근데 혹시 집에 캔으로 된 뭐 참치, 또 연어 캔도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뭐 햄이나 뭐 스팸이나 또 베이컨이나 이런 것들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거를 쓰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담백하게 오늘 새우를 준비를 했으니까 이 새우를 대체할 그런 거는 육가공이라든지 이런 거를 쓰셔도 괜찮습니다. 대파는 송송 썰을 거예요. 그래서 이 대파를 송송 썰어서 좀 볶아주면 단맛도 올라오면서 이제 훨씬 더 구수한 파기름을 내주니까 볶음밥이 맛있거든요. 그래서 마늘은 저는 이렇게 한 세 개 정도를 이렇게 납작납작하게 저며서 이것도 이제 볶아주면 이 마늘이 쫀득쫀득해서 맛있어요. 양파는 우리 볶음밥에 들어가는 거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좀 다지잖아요. 그래서 그냥 양파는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썰어서 뿌리 쪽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썰으셔도 되고요. 그냥 뭐 다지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입자가 이렇게 좀 있게 당근도 들어갑니다. 당근 대신에 붉은색 파프리카 쓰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푸른색 재료로 지금 이거는 파프리카, 그러니까 피망 쓰시면 되고요. 네. 청경채가 있다 그러면 청경채를 쓰셔도 괜찮습니다. 이 같이 곁들여서 볶는 채소나 또 여기에 버섯도 넣으셔도 상관없거든요. 오늘은 제가 버섯을 안 썼지만 버섯도 넣으셔도 되고, 그래서 재료는 집에 있는 재료 쓰시면 되니까 좋아하시는 재료, 버섯과 채소 어느 거 쓰셔도 괜찮습니다. 오므라이스를 하기 위한 지금 볶음밥을 이제 할 텐데요. 지금 이제 달군 팬에 어, 볶음밥 할 재료 준비 다 됐으니까 이제 기름을 이제 한 스푼 정도 넣고요. 여기에 지금 대파 송송 썬 거와 마늘 편으로 썬 거를 넣어서 볶겠습니다. 네. 통마늘이 없는 경우에는 파 충분히 볶다가 다진 마늘 넣어서 볶으시면 되고요. 이제 통마늘 있을 때는 이렇게 저며서 볶음밥에 넣으면 이게 이제 드실 때 쫀득쫀득해서 맛있어요. 이것도 이렇게 살짝만 볶는 게 아니라 약간 노릇노릇할 정도로 좀 볶아줘야 훨씬 더 여기에서 이제 파, 마늘, 기름이 우러나오잖아요. 그래서 볶음밥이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볶아졌지요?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되면 당근 그리고 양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에 새우도 넣어주시고요. 네. 여기에 이제 불을 제가 조금 줄이고요. 여기에 즉석밥을 네, 전자레인지에 익히지 않은 거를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네, 굳이 안 익히셔도 돼요. 보통 이제 우리 볶음밥 같은 거는 찬밥 있을 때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찬밥 있으면은 이렇게 또 하셔도 되고, 즉석밥 있으신 분은 굳이 전자레인지에 돌리지 않고요. 그냥 바로 이렇게 해서 볶으셔도 더 뽀송뽀송하게 좋아요. 볶음밥은 질퍽하면 안 좋거든요. 여기에 이제 간된 재료들이 없어서 후추 뿌려서 소금, 네, 예, 두 꼬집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냥 이 볶음밥으로만 드셔도 되는데 오늘 여기에 요즘 유행인 이제 회오리 달걀도 곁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토마토 소스까지 곁들일 거예요. 제가 이거를 이런 공기 같은 데다가 이렇게 밥을 모양을 잡을 텐데요. 새우를 이렇게 좀 밑에다가 깔아주면 훨씬 더 모양이 예뻐서 네, 이렇게 네. 여기에 원래 오므라이스에는 그레이비 소스라든지 이런 그 소스들이 들어가는데 무도 볶아야 되고 너무 복잡해서 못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기름을 작은 걸로 한 스푼 정도 넣고요. 여기에 양파 다진 거 한 두 스푼 정도 넣으시고요. 이 소스 없이 그냥 그 볶음밥에 달걀 얹어서 드셔도 되는데 이 소스가 있으면 훨씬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 소스는 이 양파 마늘만 볶으면 돼요. 여기에 지금 양파를 충분히 볶은 다음에 구수한 맛이 나잖아요. 양파하고 마늘을 볶으면. 그래서 양파 충분히 볶은 다음에 마늘을 넣으세요. 마늘 넣어서 이제 볶겠습니다. 마늘은 작은 걸로 한 스푼 정도 넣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볶은 다음에 이거는 토마토 소스잖아요. 이 토마토는 정말 영양이 정말 많잖아요. 특히 이렇게 가공된 토마토 케찹, 토마토 페스트, 토마토 소스 이런 거는 굉장히 완숙된 토마토를 가지고 가공을 하기 때문에 이 완숙된 토마토 속에 그 항산화 물질이 많은 라이코펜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잖아요. 이 성분 때문에 어 이제 우리 몸에 많은 그 생리활성 작용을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이 토마토는 가공품이라도 워낙에 토마토 자체의 영양이 좋기 때문에 어 가공식품 중에서 가장 또 이렇게 좋은 식품으로 알려진 게 바로 토마토 가공품이에요. 그리고 이 토마토는 열을 가해서 드시는 것과 기름과 함께 드시면 훨씬 흡수율을 높아줘요. 왜냐하면 이 토마토 속에 들어져 있는 라이코펜 성분이 지용성이에요. 그래서 기름과 함께 볶거나 기름과 함께 조리를 하면 훨씬 흡수율이 좋고, 날로 먹는 것보다 이렇게 가공된 건 다 익힌 거잖아요. 익힌 게 훨씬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영양도 좋습니다. 그래서 네, 여기에 토마토 소스, 그 다음에 여기에 물 반 컵 넣고 그냥 한 이 분 끓이면 끝이에요. 간도 안 해도 돼요. 여기 자체에 다 토마토 소스에 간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냥 토마토 소스는 좀 빡빡하잖아요. 소스라 여기에 물이 반 컵 들어갔고, 아까 양파 마늘을 볶아서 넣어주면 훨씬 이 소스가 맛있기 때문에 제가 한 단계를 거친 거지만 볶았어요. 네. 복잡하지 않으면서도 어, 한 끼 간단하게 만드는 식사지만 그래도 이렇게 트렌드에 또 맞게 또 맛도 있게 이렇게 한번 이제 해보느라고 이렇게 좀 끓이고 있습니다. 네.
이 토마토 소스는 다 맛과 다 가공이 된 거기 때문에 오래 익힐 필요는 없는 거고요. 아까 양파 마늘 볶은 것만 이 소스에 잘 이렇게 그 어우러지라고만 볶으면 돼요. 네. 이제 그 회오리 달걀을 좀 만들어 볼 텐데요. 회오리 달걀 할 때는 달걀을 보통 한 세 개, 많게는 네 개까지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한 끼 한 일 인분에 지금 오므라이스인데 달걀을 그렇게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서 저는 큰 달걀로 대란으로 두 개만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달걀을 네, 이렇게 깨트려 주시고요. 소금은 두 꼬집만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그다음에 이거를 잘 풀어주세요. 잘 풀었으면은 이제 체에다가 한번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네. 젓가락으로 이렇게 지금 밑에 계속 떨어지지요? 이렇게 해주시면 달걀이 잘 풀어져서 잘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제 회오리 달걀을 해보겠습니다. 기름을 저는 한 숟가락 한 반 정도만 넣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기름이 좀 이렇게 흐르지요? 근데 이렇게 손 한번 만져보면 약간 따끈할 정도로 네, 이렇게 되셨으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달걀을 붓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불을 조금 줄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달걀을 네, 이렇게 해서 요거를 팬을 이렇게 돌리시면 이렇게 되거든요. 불이 조금은 좀 센 듯 했는데요. 이렇게 약간 이거는 반숙 정도로 하면은 돼요. 이렇게 해서 네, 지금 그릇에 담은 거를 이렇게 담으니까 아까 새우를 밑에다가 담아 놓으니까 훨씬 더 볼품이 있지요. 네, 이렇게 해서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거를 이렇게 얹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 소스를 이렇게 곁들이면 드실 때 훨씬 맛있어요. 이렇게 여기에 베이비 채소를 좀 이렇게 있으시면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해서 드시면 그리고 이 소스는 그냥 쉽게 만들잖아요. 토마토 소스 가지고 영양도 좋고요. 그래서 한 끼를 좀 이렇게 좀 집에서지만 이렇게 다 만들어서 그래도 사진 찍어서 인스타에다도 딱 올리면 이거 내가 만든 토마토 소스 오므라이스야 그러고 한번 좀 폼도 내보시고요. 이렇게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인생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